아, 뭐야.
대학,
왜? 왜?
대학 때 연애썰 풀어줘.
아니, 갑자기? 이 새끼는 <laughs> 문맥이 뭐 없이 갑자기 뭐라고 해?
연애썰 해줘, 빨리.
나 대학교 때 연애한 적 없는데?
<laughs> 아, 그래?
나 그냥 예전에 공항 알바 같은 거 했을 때 좀 나이 있는 누나 만난 거밖에 없어.
응. 그럼 모태솔로야?
야, 만났잖아, 한 번.
가엾고 딱한
아,
그건 아니지.
자로다.
알겠어, 알겠어. 발끈하지 마. 발끈하지 마.
아, 오히려 모태솔로인 게 나았으려나?
그건 마법이라도 쓸 수 있지 않았을까?
그러니까.
해리포터가 될 수 있었는데, <laughs> 아쉽네. 아, 그러면은 짝사랑썰. 짝사랑썰로 가자.
짝사랑 썰?
어,
아, 딱히 그런 것도 없는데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
없어?
대학교 때 짝사랑 딱히 없어.
자동으로 나와.
아, 그런 거 있었어, 나. 그니까, 대학교 초 때, 그니까 고등학교 때 같은 동아리였던 애한테 내가 잘해줬단 말이야.
응.
걔 재수 준비 중일 때.
아, 어,
내가 좀 챙겨줬었어. 그냥 연락하고 뭐하냐? 막 그냥 같이 여러 번 만난 건 아니고,
응.
내가 진짜 병신이라고 느꼈던 게, 걔랑 막 술자리 같은 거 갖고 나서, 막 갑자기 얘가 술 취했는지 막 재수 때문에 힘들어서 그런지 막 어, 권대리, 나 요즘 너무 외로워.
어, 어,
이러면서 딱 기대해.
어,
근데, 왜 그래? <laughs> 이렇게 밀어냈었다?
어, 그래?
어, 그래서 이것도 군대에서 그냥 근무 서면서, 아, 내가 이런 일이 있었지. 아, 이거 신호였네. 뭐, 이렇게 뒤늦게 갑자기 떠올랐던 때가 있었어.
끝이야?
어, 뭐 없어. 아무것도 없었어.
노잼이네.
응, 대학교 때.
어, 대학교 때 짝, 사, 짝사랑이든 뭐든 많이 하잖아.
어, 근데 나는 별로 못했지. 난 약간, 아니?
공부만 했어?
나 공부도 안 했어.
<laughs> 뭐 했어?
나 수업, 대학교 때 진짜 한 게 아무것도 없어. 해야 되는데,
응.
근데 하고 싶은 과목은 재밌게 수업 들었지. 막 그, 내가 좀 친해지고 싶은 여자애한테 다가가는 막 그런 건 있었어. 대학교 때 막 어쩌다 보니까 한 3, 4학년 때인가?
오, 그, 어, 어. 군대 갔다 와서?
어, 군대 갔다 와서지?
어.
그때 막 우연찮게 어떤 애랑 계속 과목이 겹치는 거야. 한 세 과목 정도 겹치는 거야.
같은 과에서?
어, 같은 과였는데 어차피 학번 차이가 나서 난 군대 갔다 왔으니까 내가 그냥 친한 척 하거나 말 걸어가지고
어, 어,
어떤 수업은 옆자리에 같이 앉고 막 그러기도 했는데 얘가 나보다 코딩을 훨씬 잘했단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내가 나보다 내가 먼저 많이 알려주는 것보다 얘가 알려주는 게 훨씬 많았어.
어, 어,
그러기도 했는데 근데 그러다가 어쩌다가 얘가 모르는 게 있으면은 내가 그냥 괜히 교수님한테 질문해가지고 같이 모르는 내용에 대해 설명 듣고 그러면 내가 야 이렇게 하면 된대 <laughs> 이러고 그게 끝이야.
음, 음.
장비를 정지합니다.
뭐 고백은 안 했어?
고백이라니? 그런 거 할 건 없었는데?
고백한 적이 없어, 서로, 지금까지 살면서?
어, 그런 건 없는데?
그래?
어, 나 되게 소극적인 사람이야.
어,
그렇게까지 누구 좋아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아.
살면서?
어, 너무 슬픈 이야기인데?
이 뭔 개소리야!
아, 괜찮아. 지금부터 하면 돼.
음,
<laughs>
아니, 재미없는데?
아니, 개꿀잼인데?
아니야, 이거 내가 보니까